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Until Dawn은 2회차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시기 전에 우측 하단에 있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원 생존을 목표로 합니다. 대신에 하다가 최선을 다하겠지만 생존하지 못하는 낙오자가 생길 경우 정말 뜨거운 눈물과 함께 남은 인원을 살리는 선택을 할 테니 끝까지 2회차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대한 첫 경험한다는 느낌으로 설레게 할 테니까 2회차여도 저의 리액션에 감탄하면서 유튜브 영상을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도록 하죠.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면 현재까지의 진행 내용과 해제한 에피소드가 사라집니다. 또한 발견한 모든 수집품과 캐릭터 상태에 대한 변경 사항을 읽게 됩니다. 정말로 새 이야기를 시작하시겠습니까? 그래. Until Dawn 2회차 전원 생존 목표로 시작합니다. 오늘 한 나비의 작은 날개짓이 몇 주 엄청난 폭풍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사소한 결정이 극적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이 이야기가 어떻게 풀릴지를 결정합니다. 나비 효과. 당신의 이야기는 수많은 가능성 중 하나일 뿐입니다. 엔딩은 총 150개입니다. 신중하게 행동을 선택하십시오. 가죠. 여러분들도 최대한 연기에 1회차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스포는 강퇴합니다. 훈수도 강퇴합니다. 하지만 추측은 허용합니다. 그것이 인터넷 방송을 보는 참 재미니까요. 내가 말하면서 봐야지. 그래픽 훌륭해. 다시 봐도 훌륭해. 저 미친 저 진짜.
Oh my God, I can't believe you actually did this.
시작 완전 영화야.
Don't you guys think this is a little bit cruel?
Oh, come on. She deserves it.
걘 당해도 싸.
It is not her fault that she has a huge crush on Mike.
걔가 마이크한테 꽂힌 거 몰라?
Hannah's been making moves on him.
해나가 마이크한테 꼬리쳤어.
I'm just looking out for my girl, Em.
Just because he's class prez doesn't mean he belongs to everyone.
뭔가 친구들끼리 장난을 치려는 것
Mike is my man.
Hey, I'm not anybody's man.
같은데. 아, 저 뒤에 있는 애가 마이클이죠.
Whatever you say, darling.
기억난다.
혹시 방송 보시다가 조마문님 치매 있으신 거 아닌가요? 이틀 전에 깬 게임을 왜 애들 이름을 기억을 못하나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 방송을 위해서 저 기억을 지운 거니까 오히려 눈물 나게 보시기 바랍니다.
She's here. Shh, shh.
일부러 소설책 한 2권 읽었습니다. 인물들 다른 스토리 다 보면서 애들 캐릭터 개 많이 보면서 이름 지우느라고.
Mike? It's Hannah.
2회차 준비 단디했으니까.
Hey, Hannah.
아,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쟤네들 다 숨어가지고 놀래켜 주려나봐. 그치? 와, 씨.
Hey, did you see that? Dad said it'd just be us this weekend.
밖에 있는 거 본 거야? 아빠가 주말에 우리밖에 없다고 그랬다고?
Josh.
아빠가 여기 뭐 일하나봐. 가만 있어봐. <clears throat> 근처에 뭐 집을 수 있었던 게 있던 걸로 기억나는데. 그래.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아, 튜토리얼이구나. 오케이. 해나에게. 너 그 셔츠 입으니까 대박 섹시하다. 벗으면 더 섹시하겠지? 새벽 2시에 객실로 와, 마이크. 와, 이렇게 그거네. 꼬리 치는 거네, 남자가.
Oh my God. What did our naive sister get herself into now? Ugh.
해나가 언닌가 봐.
Intervention time.
장난치려는 거를 막으려나 본데. 장난은 아니고 어떻게 해보려는 거지. 부엉이님 그거 얘기해주세요. 추측은 괜찮다고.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Jeez, Josh.
얘가 조시야?
Once again, brother, you've outdone us all.
완전 갔네, 갔어.
I got your note.
뭐야.
Glad you could make it.
급전개. 저게 미국식 미소인가봐. 여자들이 넘어가는. 난 느끼해서 버터 바르고 싶다.
Maybe we should start with a little, making out and see where it goes from there.
뭘 가볍게 시작해? 진짜야?
Oh, hell yeah.
아니, 남자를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미쳤어. 사랑이 아니야, 이거는.
She's taking her shirt off. What?
헐.
Oh my God.
조졌다. 와, 촬영까지 조졌다.
Matt? What are you doing here?
Hannah, Hannah, hey, don't.
I'm sorry, Hannah. This all got out of hand,
Mike!
It's just a stupid prank.
but
와.
damn.
You guys are jerks. You know that?
아, 진짜 친구들 개 다시 봐도 쓰레기네, 진짜.
Hannah!
야, 뭐야? 저 누나 아니지 않았냐? 누나야? 어떻게? 찾아!
Guys, there's someone outside.
조시는 보나마나 못 일어날 거야.
The hell?
다른 애들을 찾아서 같이 가야지.
Hannah!
What's going on? Where's my sister going?
<sighs> It's fine. She just can't take a joke.
It was just a prank, Han.
아니, 저게 어떻게 장난이야.
What did you do?
We were just messing around, Beth. It wasn't serious.
You jerks!
이래서 아시안인들이 외국 가면은야 학교에서 막 왕따 당하고 이러는 게
Hannah! Hannah!
So, should we go after her?
걔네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거는 culture shock가 아니지.
You know, I kind of think you're the last person she wants to see right now, Mike.
진짜 그냥 못된 거지 얘네들이 그냥. 뭐야, 버튼 액션 있네? 가만있어봐. 아, 설정 못 들어가. 지금 패드에서 소리가 나서 그것 좀 바꾸려고 했는데 개 같은 거. 일단 그냥 하겠습니다. 난 빠르게 간다! 지금 어떻게 될지 알고 빨리 가서 도와줘야지. 전원 생존을 목표로 합니다. 어떡하지? 소리를 따라가.
Damn it, Hannah. Where are you?
저기 오른쪽에 있네. 이거는 발자국, 뭐 오른쪽으로 가야지. 발자국 보고 따라가야지. 뭐 핸드폰으로 뭐 하라는 거야? 아, 잠금 해제 조졌다, 그쵸? 진짜 잘 만들었어. 다시 봐도.
Hannah!
2회 잘만해. 가자. 와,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빛의 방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앞쪽을 보고. 슈발! 와! 와, 깜짝이야.
Hello? Hello?
와, 조졌네. 뭐야, 이거.
레고요? 아니 미친! 나 아니야? 죽음의 토템. 아, 이게 그게 예언의 그거잖아. 죽음, 인도, 상실, 위험, 행운 5가지 있는데 죽음이 나오면은 이렇게 죽는다는 거야. 대가리 깨져 죽네. 와, 잠깐만. 아이고, 예미 삼촌이 별풍선 44개 고맙습니다. 아직 안 죽었어. 적절해. 예미 삼촌이 항상 44개 쏘시던데 적절해, 아주 적절해. 4사면은 둘 다 죽는 거지, 더블 kill. 근데 살릴 수도 있어. 죽음의 토템을 거부할 수도 있다고 했어. 그러니까 보여주는 거야. 조심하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난 조졌어. 이제 인생 끝난 거야. 안녕, 잘 있어. 나 죽으러 갈게.
What the hell was that?
다음 생에 봐.
Hannah! Hannah! Hello? Hannah! Oh my God, you must be freezing. Here, take my coat. <laughs> I'm such an idiot.
아니야, 걔네들이 쓰레기야.
So dumb.
인간 쓰레기라고. 여보세요.
Hannah?
여보세요. 아까 그 살인마가 따라오나 보다. 화방살인마가. 아이고, 조졌어요.
Oh, Jesus Christ. No! No! Shit! No! Get back! Fuck! No!
헐.
Hold on! Hold on!
와, 슈발. 개 같은 거. 어떻게 해나를 놔. 어떻게 해나를 놓냐고. 그러지 못해. 슈발. 어떻게. 저, 아무것도 못 걸렀어. 안 돼. 당신은 double kill을 하셨습니다. 2회차 전원 생존 목표 2kill 완성.
그러나 쫄지 마세요. 저 두 명은 원래 죽는 운명이니까 어떻게 해서도 죽습니다. 이 엔딩에 160가지로 나눠지만 저 두 명은 무조건 죽습니다.
Before we begin, there are a few things I need to make sure you understand.
고러므로 전원 생존 목표 아닙니다. 쟤네들은 그저 엑스트라 같은 한낱 미물에 불과하는 존재들입니다.
You see, no one can change what happened last year. The past is beyond our control.
당장 두 명을 기억에서 지우세요.
You have to accept this in order to move forward.
쓰레기들이니까. 재활용도 안 돼.
But there is freedom in this revelation. Everything you do, every decision you make from now on will open doors to the future. I want you to remember this.
이 아저씨 진짜 영화배우라며.
I want you to remember this as you play your game. Every single choice will affect your fate and the fate of those around you.
저 표정 봐. 다시 봐도 조커 닮았죠?
<sighs>
너무 가까이 오지 마.
So, you have committed to commence with this game.
자, 그러면 이 게임을 시작할 준비가 된 모양이군.
This is significant.
그것이 중요합니다.
And I want to help you see it through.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죠. 예.
Sometimes these things can be a little scary, even terrifying, but I'm here to make sure that no matter how upsetting things may get,
때로는 조금 무서울 수도 있고 공포에 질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그 어떤 난관이 닥쳐온다.
you will always find a way to work through.
그럴지라도 당신이 해결책을 찾아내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아저씨 다 좋은데 비웃지 좀 마.
All right. We will start with a simple exercise.
특히 그 표정.
Could you please pick up a card?
심리술사인가 봐.
And I want you to look at the picture on the other side and tell me what you feel about it.
심리술사랜다. 심리학자.
It is essential that you answer honestly in order to get the most out of this experience.
사륜안 조졌다 심리술사. 이게 뭐
So, how did that picture make you feel? Remember, be honest.
오늘 켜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거 행복하게 보이지 뭐 이거는.
Oh, that's good. In what way did it make you happy?
그냥 햇빛은 모르겠고 햇빛은 더우니까 평온.
Oh,
이 여름에 개 같은 거 햇빛 때문에 행복할 순 없지.
interesting. It's interesting. So, would it make you happy to spend the whole week here all by yourself?
그렇진 않지. 일주일 동안 혼자 있으면 외롭지.
And why is that?
외롭지 외로워.
Oh, well, there is a fine line between the peacefulness of solitude and the loneliness of isolation.
뭐야 목소리 왜 갑자기 무섭다 야 아저씨.
This is something we need to explore further. Don't you agree? But I'm afraid we're out of time for now. Until the next session, try to surround yourself with friends in a place that makes you feel safe.
왠지 이 아저씨 앞으로 닥칠 위험에 대해서 경고 메시지를 좀 초반에 해주는 그런 느낌이다. 여러분 탁 까놓고 말하겠습니다. 2회차는 1회차에 했던 선택지와 동일하게 누르겠습니다. 왜냐면 엔딩이 160까지이기 때문에 다른 걸 누르는 순간 얘기가 달라져요. 그럼 내가 1회차 때 그 순간에 죽였던 그 장면이 안 나와. 그래서 살릴 수 있는 선택을 못하고 새로운 걸 직면하기 때문에 새로운 장면에서는 난 완전히 그 두 선택지 다 모르는 상황이 되는 거야. 그러면 생존 못하겠죠? 그러니까 1회차랑 똑같이 누릅니다. 인정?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1회차랑 좀 다르게 해봐요 이럴 수도 있는데 애들이 이제 내가 죽였던 부분에서 살아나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새로워지는 거야. 인정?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
Well, what is this that I can't see? With ice cold hands taking hold of me. When God is gone and the devil takes hold, who'll have mercy on my soul?
이 부분에 노래 안 부르면 유튜브 저작권 걸려.
Oh death, oh death, consider my age.
뭐라도 막 말해야 돼. 와, 나비 이쁘다.
Please don't take me at this day.
와, 반짝거린다. 와, 너무 잘 만들었다. 와, 좋아요 누르고 싶다.
Won't you spare me over till another year?
네.
Today is the one-year anniversary of the dreadful tragedy that took place on Mount Washington.
오늘은 워싱턴산에 벌어진 끔찍한 비극으로 1년이 지난 날입니다.
Annie Klein was in charge of the investigation.
당신 사건의 수사를 담당했던
Thanks for having me, Marty.
This is an update on Hannah and Beth Washington, the twins who are still missing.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해나 베스 걔가 쌍둥이 자매야.
1 year ago tonight, the Washington girls left the safety of their parents' lodge and headed out into a snowstorm.
아이고, 행방불명 됐다네.
Foul play.
행방불명 될만하지.
Not officially, no. There is one individual we're considering as a person of interest, but his whereabouts are currently unknown.
죽었는데. 2킬 했는데.
He has an interesting history with the Washington family. He had warned them against pursuing their construction project and claimed the land was sacred to his forefathers.
You know, there is still the old sanatorium on the mountain. Could he be hiding there?
My officers did search the grounds, but the girls themselves couldn't have made it that far.
Something about that mountain seems to breed tragic events.
More than you know, Marty.
Well, thank you for joining us, Annie. With all the Washingtons tonight, their son Josh, on this, the anniversary of the mysterious disappearance of Hannah and Beth Washington.
조시?
Well, hello, friends and fans. All right, let's do that again.
얘가 그 친구들 때문에 죽었던
All right.
두 명의 여자가 여동생인 거야.
Well, hello, friends and fans. It's beyond awesome to have you guys all back this year. First off, I gotta say, I am super excited to welcome all my pals back to the annual Blackwood Winter Getaway. Ah! <laughs> So let me just let you know, let's take a moment to address the elephant in the room for a second. I know you're all probably worried about me, and I know it's gonna be tough on all of us going back after what happened last year, but I just want you all to know, it means so much to me that we're doing this, and
그렇지. 아니, 친구들 때문에 여동생 두 명이 다 죽었는데 오히려 나를 격려해줘서 고맙대.
I know it would mean so much to Hannah and Beth that we're all still here together, and I'm thinking of them. I really want to spend some quality time with each and every one of you and just share some moments that we'll never forget for the sake of my sisters and, you know.
난 정말 너희와 모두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대. 아, 이건 착한 건가 진짜 고자인 건가 이해가 안 되죠?
Okay, so let's party like we're fucking porn stars, okay? Make this one trip we will never forget, all right? Yes!
와, 그 친구들 다시 모으는 거야, 제가. 자기 여동생 두 명 저건데.
Oh, I am death, and none can tell if I open the door to heaven or hell.
아, 노래 또 나오네.
No wealth, nor land, nor silver, nor gold, nothing satisfies me but your soul. On death I come to take the soul, leave the body and leave it cold.
아, 삼겹살 먹고 싶다.
Death, oh death, won't you spare me oh till another year?
아, 소고기 먹고 싶다. 아, 몽키는 안 먹고 싶다. 죽음을 기억하라. 동틀역까지 10시간. 아, 가자. 얘가 저거지? 오, 슈발. 아, 무슨, 야, 칼도 무슨 뭐, 진짜, 그 막 전쟁 군인들이 근접전 할 때 들고 다니는 칼이야. 해나의 가장 친한 친구, 샘, 배려심 넘친 모험적인 성실함. 오케이. 착한 여자구나. 그래, 마체테 같은 거, 그래, 그런 거 들고 다녀.
Hello? Someone there?
아프리카 다음 판 소통하고 싶대 같이 해주세요. 아프리카 분들. 이거 혼자 이렇게 걸어가도 돼? 개 무섭네.
뭐야, 뭐 편지 있잖아.
Oh, what?
뭔데? 문이 망가져서 넘어와, 크리스.
Damn it.
개 같은 거. 그럼 크리스는 여기 사는 애가 아니고 조시가 여길 초대했으니까 지 별장에. 그렇다는 얘기는 크리스도 기어올.